지금 논란인 이유가 우리나라 돈으로 380만원 정도 하는 디올 명품 가방이 원가가 8만원이기 때문입니다. 만원짜리 가방이었다면 뭐 중국에서 왔던 동남아에서 왔던 뭐 상관없었겠죠. 디올이라는 명품 브랜드가 불법 체류자들을 이용해서 노동 착취를 통해서 가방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작업장이 24시간 휴일에도 운영될 수 있도록 작업장에서 잠을 자게 한다거나 기계를 빨리 쓸 수 있게 안전장치를 전부 제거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명품으로서 수치고요. 과연 어떤 변명이 나올지 기대가 될 지경이에요. 처음부터 태그에 적힌 글자가 Made in China였으면 이 정도 논란은 없었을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모든 명품의 브랜드들이 전부 이탈리아는 아니거든요. 그 브랜드의 생산지에서 만들어지는 것 자체는 아니에요. 그러나 Made in Italia를 새겨놓고 장인이 만드는 척 하더니 이게 뭐냐는 거죠. 쪽팔린 일이죠. 이런 브랜드는 저는 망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잠시 동안 안 사다가 일부의 개돼지 같은 인간들이 세일한다고 다시 사거나 다시 좀 조용해지면 다시 소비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사실 벌써부터 좀 웃겨요. 기대가 되기도 하고. 패션 디자인을 제가 전공을 했는데 전공한 사람으로서 정말 실망스러운 게 명품 브랜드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이렇게 추잡스러운 짓을 하면서 물건을 팔아왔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들킨 게 가방인 거지 저는 분명히 옷이나 신발, 다른 용품들도 이러고 있다는 게 분명하다고 생각을 해요. 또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했을까, 이것도 정말 궁금해요. 명품이 왜 이러면 안 되냐면 당연히 명품이니까 이러면 안 되지만 저희가 이제 샤넬이라는 브랜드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창업자는 샤넬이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이름을 따서 브랜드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샤넬이 죽고 나게 돼서 침체되었던 샤넬을 다시 살려낸 샤넬 역사상 가장 유명했던 칼 라커펠드라는 디자이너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 하고 싶냐면 샤넬이라는 브랜드를 샤넬이 디자인을 하지 않아도 칼 라커펠트라는 사람이 디자인을 해도 산다는 거예요. 왜? 디자인 능력이 뛰어나고 샤넬의 철학을 이어가는 사람이니까. 현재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 중에서 본인이 살아있고 본인이 직접 디자인하는 브랜드가 얼마나 되겠어요?
브랜드 창업자가 현재까지 살아있는 경우가 드물어요. 그런 뛰어난 디자이너가 브랜드를 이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디자이너가 뭐냐? 말 그대로 디자인을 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직업 가방을 만들거나, 가방을 만들거나 옷을 만드는 사람은 이제 따로 있다는 거거든요. 패턴사, 가봉사 이런 식으로 말이죠. 당연한 거죠. 샤넬이라는 명품이 전 세계에 몇 천 개, 몇만 개가 팔리는데 디자이너가 24시간을 안 자고 옷을 만들고 뭐 가방을 만들어도 죽기 전까지 전 세계에 납품할 만큼 빨리 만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는 삽니다. 왜냐? 장인이 만든다고 알고 있으니까요. 명품의 시작과 끝을 계속해온 경력이 제일 짧은 사람이 막 40년밖에 안 됐다면서 저는 아직 부족하고 이렇게 부족하다면서 겸손을 떠는 사람과 가죽을 손으로 천천히 다듬고 손으로 구멍을 내고 실로 그 작은 한 땀 한 땀을 꿰어서 핸드메이드로 만드는 과정을 생각하고 그렇기에 그 장인의 기술값에 대한 값어치와 그 명품이라는 브랜드의 명성을 구매를 하는 거죠. 그 장인의 기술과 그 명성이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이어도 납득하고 사왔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원가율조차도 명품이 비쌀 수밖에 없거든요. 최고급 모기 한번 물린 적 없는 송아지 가죽, 그리고 그 가죽을 가져오는 운송비, 가방 부자재들도 뭐 그냥 중국 공장에서 만들어진 쇳덩어리가 아니라 손으로 두드려서 만드는 은공예가들이 만든 가방 고리, 그리고 지퍼도 뭐 YKK라고 지퍼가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지만 브랜드 내에서 자체 개발한 지퍼 디자이너와 디자이너를 보조하는 사람들, 이런 게 명품의 자부심이고 가치잖아요. 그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 직접 만드는 거, 듣기만 해도 막 사고 싶지 않나요? 막 이렇게 되면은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이어도 그래 이러고 산단 말이에요. 명품 자체가 원래 사치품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 가격을 납득을 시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가방을 만드는데 일반 공장은 100만 원이 든다고 쳐요. 근데 명품 공장은 1000만 원이 들 수가 있죠. 그럼 그걸 3천만 원에 팔아서 2천만 원을 남기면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중국 공장에서 만들어졌다는 걸 알았다면 사람들이 디올에서 구입을 했을까요? 물론 뭐 티셔츠 정도는 구매할 수 있겠죠. 중국에서 만들어졌어도. 그러면 중국에서 만들어졌다는 걸 붙였어야 되는 거고요. 왜냐, 나는 일반 공장에서 찍어지듯이 나온 공상품을 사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명품을 사고 싶은 거예요. 명품을. 여러분이 샤넬 가방을 샀는데 Made in Korea라고 적혀 있다고 쳐요. 안 찝찝하겠어요? 찝찝하잖아요. Made in Korea여도 찝찝하단 말이에요, 사실. 우리나라 재봉기술 뛰어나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장인들 많아요. 그래도 그 나라 브랜드의 나라에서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거죠. 반대로 얘기해 볼게요. 한복이라고 칠게요. 한복. 한복은 당연히 우리나라 전통 의상이죠. 한복이면 당연히 Made in Korea가 최고인 거예요. Made in Korea가 한국에서 한복은 Made in Korea가 최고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만든 옷이니까. 근데 저희가 뭐 한복을 사러 갔어요. 근데 Made in Italy아예요. 이것도 이것대로 찝찝하죠. 이게 뭐죠? 말이 안 되죠. 한복을 사는데 Made in Italia다? 우리나라 전통복인데? <laughs> 이것도 이것대로 찝찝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made in 어디냐에 따라서, 그리고 그 브랜드, 내가 살려는 게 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명품은 아무리 장인이 만들어도 수요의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명품이라는 게 애초에 빨리와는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제가 좋은 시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영상을 올렸지만 롤렉스는 너무 빨리 만들어요. 빨리 만드는 건 나쁜 게 아니지만 명품에서는 빨리랑 함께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리를 생각하시면 되는 게, 패스트푸드, 말 그대로 빨리 먹을 수 있는 음식이죠. 그런데 패스트푸드가 오마카세와 같은 눈앞에서 바로바로 만들어주는 그런 요리집보다 맛이 뛰어날 수가 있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성이라는 것 자체가 눈에 보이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시간으로 정성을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식 같은 경우에도 내가 손수 신선한 재료를 손질을 하고 아니면 손질을 한 재료를 보여주면서 내가 이 재료를 어떻게 공수를 해왔는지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 누가 아무리 모르는 사람이 봐도 여러분, 고기든 해산물이든 좋은 재료는 모르는 사람이 봐도 좋아 보여요. 왜냐면 인간의 본능이라고 생각해요. 뭐 낙지든 전복이든 일단 큰 게 좋은 거예요. 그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고, 고기도 마블링이 1등급, 2등급 이런 건 몰라도 고기의 빛깔이라든가 고기의 빛깔이죠. 빛깔만 봐도 뭔가 안 신선해 보인다, 이거를 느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생각보다 예민해요. 우리가 좀 뭐 예민하지 않고 둔해 보이는 사람조차도 사실 인간 자체가 사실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동물보다도 비 왔을 때 그 물냄새를 잘 맡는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인간도 사실 동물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생물학적으로 좋은 거 안 좋은 거를 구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먹을 거에 있어서. 이런 게 저는 명품의 가치라고 생각해요. 정성이죠. 근데 이거를 훼손시켜버린 게 이번에 디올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패션을 전공을 해서 그런지 몇 배는 더 실망스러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 뭐 디올 뭐 에이, 뭐 이런 게 다 있냐 뭐 이럴 텐데, 저는 어쨌든 전공을 했었기 때문에 디올, 샤넬, 뭐 버버리 이런 브랜드들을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 브랜드의 역사와 모든 가치, 명성이 그냥 한 번에 다 나락이 가버린 거예요. 그나마 다행인 건 제가 집에 디올 제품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근데 이걸 다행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날이 올 줄을 몰랐어요. 사실 디올이 있었으면 쪽팔렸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다른 사람이 이제 디올 제가 가지고 있는 걸 보고 혹시라도 원가가 8만 원이라고 생각할까 봐. <laughs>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